세 번째, 발해의 발전과 문화 어, 단원입니다. 우리 교과서는 구십삼 페이지가 되겠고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크게 이제 네 개의 주제로 어, 발해라는 나라에 대해서 어, 확인해 볼 건데요. 먼저 어떤 이제 발해의 전체적인 어떤 이제 건국부터 시작해서 발전, 그 다음에 이제 멸망에 이르기까지 어, 발해가 어떻게 이제 그 나라가 어, 운영이 됐는지, 자, 건국과 그 다음에 어, 발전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어, 해볼게요. 자, 어, 이 발해라는 나라는요, 자, 우리가 어, 누가 이제 건국을 했냐면 대조영이라고요. 어, 고구려 어, 장군 출신인 대조영이라는 사람이 이제 건국했다라는 거야. 어디에서 이제 건국을 했냐면, 자, 동모산이라는 지역에서 어, 건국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동모산에서 언제? 육백구십팔 년에 자, 이 대조영이라는 사람이 이제 음, 자, 어, 이제 그 동모산, 이 동모산이라는 그 위치는 여러분들 만주 그 위쪽에 있습니다. 자, 이 만주 지역 동모산에서 이 발해라는 나라를 건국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을 하고요. 어, 참고로 이제 이 대조영을 그래서 뭐라고도 이제 부르냐면요, 우리 음, 고왕이라고도 불러요. 음, 왕으로 이제 했을 때 옛날 왕이다, 어떤 이제 시조다 이런 거예요, 결국에는. 자, 이 대조영이 이제 건국했던 이 발해 같은 경우에는 초, 어, 결국에는 처음 시작할 때 이 발해인들 스스로 우리는 고구려를 계승했다 라는 고구려 계승 의식을 이제 가지고 있었다라는 어떤 이제 특징을 여러분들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음, 어, 일 대가 이제 대조영이고요. 그 다음은 자, 대무예라고요. 음, 자, 이 사람을 이제 우리가 왕으로 볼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왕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어, 여러분들, 어, 보통은 이제, 이제 뭐 처음 초대는 이제 대조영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무왕, 그 다음에 우리가 막 문왕, 막 선왕 이렇게 배울 거, 어, 배울 거거든요. 보통 이제 그 이유는 이제 왕이라고 보통 이제 부르긴 불러요, 이제 문제에서. 근데 어, 문제에서 가끔 이제 이 무왕의 어떤 본명, 어, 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왕의 본명이. 그래서 이제 이 본명도 함께 이제 어, 확인은 어, 해두세요. 자, 어, 요 시기가 언제냐면요. 자, 팔 세기 초, 어, 요 시기인데요. 자, 무왕 때 어떠한 이제 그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이 무왕 때 같은 경우에는요, 당과 자, 대립을 어, 했다라는 거. 당과 사이가 안 좋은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그래서 어, 당과 사이가 안 좋으니까 이 발해가 이제 당을 한번 공격해요. 어디를 이제 공, 공격을 하냐면, 자, 산동반도.
자, 산동반도를 공격하는데, 자, 이 산동반도에 있던 우리 도시, 자, 등주, 여기를 이제 공격해요. 자, 이때 공격할 때 이 군대를 이끌고 이 지역, 어, 산동반도에 있는 등주 지역을 공격했던 장군이 누구냐면요, 장문휴라는, 어, 라고 합니다. 자, 장문휴 장군. 장문휴의 어떤 수군이, 자, 산동반도를 공격했다라는 게 특징인데, 어, 가끔 이제 문제에 산동반도라고 이제 칭하기도 하고요. 어, 또 다른 그 문제에서는 등주라고 그 도시 이름을 어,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렇게 같이 어, 확인을 어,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대무의 다음에 이제 왕에 오른 사람은요, 어, 대흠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요, 어, 문왕이라고 이제 불러요. 아이고, 문왕. 음. 잠깐만요. 음. 자, 문왕이라고 이제 부르고요. 음. 일단 왕 명칭 자체도 무, 어, 뭐 싸운다 이런 뜻이잖아요. 결국에는 어, 막 산동반도 공격했다. 어, 문왕, 어, 뭐 공부 많이 했다, 뭐 이런 느낌이 그냥 들죠. 자, 이 문왕 때에 당과 자, 친선관계, 그러니까 교류하기 시작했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발해가 여러 번 이제 수도를 옮기는데 그 중에서 자, 이 상경, 어, 상경 용천부라는 곳으로 천도를 하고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이 뭐 상경, 뭐 중경 왔다 갔다 해요. 그런데 이 상경 용천부가 어느 좀 제일 오래 이제 수도로 어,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거야. 어, 나중에 우리가 여기 지도로 어, 확인할게요. 음, 자, 이렇게 이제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문왕이 당과 이렇게 교류하기 시작을 하면서 당의 중앙정치 제도를 받아들여요. 자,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성, 어, 육부라고 얘기해. 자, 중앙을 운영을 할 때 세 개의 성과 그 다음에 여섯 개의 부로 어, 운영을 했다라는 거예요. 요 삼성육부 이제 이 제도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이따가 우리가 다시 한번 어, 확인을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한 열 번째 어, 이제 왕에 대해서 볼게요. 자, 대인수라고 이제 부르고요. 이 사람이 바로 이제 어, 선왕 어, 입니다. 아이고, 그 위에 어, 세기를 안 했네요. 자, 여기가 이제 문왕 때가 팔 세기 한 중후반 정도 이렇게 되고요. 자, 대, 여기 선왕 때가 구 세기 전반 어, 이렇게 확인하고, 자, 이 선왕 때 이제 특징을 한번 보면, 자, 선왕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요동과 그 다음에 연해주 지역을 진출했다라고 해요. 음, 자, 요동과 연해주. 자, 한번 잠깐 한번 봐볼게요. 음, 그러니까 지도로 그 위치를 잠깐 한번 봐볼게요.
음. 자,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이제 요하, 랴오허인 거죠. 자, 요 랴오허강의 동쪽, 어, 요동이라고 얘기하고요. 지금 이제 연해주 지역은요, 여기 우리 두만강 여기 위쪽, 지금의 러시아 지역 여기에요. 그러니까 요동과 그 다음에 연해주 영토를 어떻게 돼? 어, 확장시켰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선왕 때 어, 그렇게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선왕 때가 이 발해의 어떤 이제 그 최대 영토를 확보했던 어, 그러한 때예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어, 외국도, 그러니까 외국이 이제 결국엔 이제 중국이요. 중국이 이제 발해를 뭐라고 불렀냐면 어, 바다 동쪽에 어, 융성한 나라다라고 해서 해동성국 요렇게 불렀대요. 바다 동쪽에 융성한 나라. 중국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돼? 이 발해라는 나라가 바다 동쪽에 있는 나라다라는 거죠. 음, 자, 그렇게 이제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선왕 때 이제 지방을요, 요렇게 나눴대요. 그러니까 영토가 넓어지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지방 행정 그 제도를요, 다시 이제 편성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로, 어, 육십이 주로 편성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일단 이거 확인만 어, 이렇게 해두고요. 자, 이렇게 이제 구 세기 이 선왕 때 전성기를 이끌었던 이 발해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후에 결국에는요, 어, 멸망을 어, 하게 돼요. 자, 언제 멸망하냐면, 자, 구백이십육 년에 어, 멸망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이제 발해가요. 근데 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건, 이 발해를 멸망시켰던 민족이 어떤 민족이냐면 어, 거란족. 자, 거란에 의해서 발해가 멸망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요. 그렇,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통일신라, 지금 신라, 그 다음에 북쪽에는 발해, 요 남북국 시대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나라가 들어서요? 고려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처음에 고려 초기에 이 유목민족이 이제 쳐들어오거든요. 누가 쳐들어오는 거야? 어, 발해를 멸망시켰던 거란족이 어, 이제 내려오는 겁니다. 고려 쪽으로. 어, 그렇게 이제 이어지고요. 자, 요렇게, 어, 발해가 이제 대조영이 이제 건국하고 나서 이제 구백이십육 년에 이제 멸망하는, 어, 그러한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확인했고요. 각 왕들의 어떤 이제 그 특징들 여러분들 확인하고요. 특히 이제 이 선왕 때, 어, 전성기를 이끌면서 해동성국이라고 불렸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우리 주제는요. 자, 대외관계, 여기 밑에다가 한번 봐볼게요. 대외관계라는 건요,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중간에도 지금 당나라의, 당나라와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긴 했는데요. 자, 먼저 처음에, 어, 당과의 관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대립, 사이가 안 좋았다가 나중에는, 아이고, 친선.
어, 친선입니다. 어, 그러니까 교류를 하기 시작을 했다. 어, 라는 거예요. 언제부터? 요때, 문왕 때부터 교류하기 시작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신라와는 어떨까? 자, 신라와 우리 그 발해 관계는 어떨까요? 좋을까 안 좋을까? 생각해 봤을 때. 자, 우리 이 대조영이 어디 출신이랬어? 어, 고구려 출신이다라는 거죠. 신라와 관계가 어떨까요? 기본적으로는. 안 좋겠지? 어, 고구려를 멸망시켰던 게 이 나당 동맹군들이 이제 와가지고요. 나나, 어, 나당 연합군들이 이 고구려 멸망시켰잖아. 처음에는 당연히 어떻게 돼? 사이가 안 좋다라는 거예요. 어, 대립했다라는 거야. 기본 틀은. 기본 틀은 사이가 안 좋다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자, 때로는 교역을 했다 라는 게 특징이에요. 어, 교류를 해, 하긴 했대, 가끔씩. 자, 그걸 우리가 뭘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자, 이 발해 같은 경우에는 외국과 이제 교역을 했던 그 길이 이제 발견이 됐는데요. 자, 신라와도 이제 교역, 어, 교류를 했던 이 신라도라는 이제 길이 어, 발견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교과에서 그 지도로 한번 확인을 어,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엔, 자, 일본과의 어, 그 교류 한번 볼게요. 자, 이 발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어, 기본적으로 일본과는 이제 친선관계, 어, 친한 관계, 교류를 이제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유 같은, 이유는 결국에는, 자, 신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자, 신라 견제 목적으로, 어, 일본과 교류했고요. 어, 이 발해가 이 일본에 보낸 이런 이제 외교 문서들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대외 관계에 대해서 어, 확인을 해봤어요. 음, 발해에 대한 세 번째 어, 주제는 어, 중앙정치기구를 볼게요. 뭐 중앙정치조직, 뭐 중앙통치기구, 어, 똑같은 이야기고요. 어, 이 발해 이제 이 중앙정치조직이라고 하면 기본 틀은 자, 당나라의 어, 삼성육부라는 제도를 어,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삼성육부 받아들였다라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이 당나라 걸 그대로 이제 똑같이 따라했다라는 게 어, 중요한 게 아니겠지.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이제 발해가 자기가 독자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했는지, 그게 이제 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돼요. 운영은 독자적으로 했다. 그러니까 발해 입맛에 맞게 좀 바꿔서 운영을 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겠어? 삼성육부를 받아들였다라는 게 중요하겠어? 아니면 운영은 이제 발해가 스스로 독자적으로 운영했다라는 게 중요하겠어? 어, 당연히 여기 두 번째가 어, 중요하겠죠? 자, 어, 자, 일단은 이 운영은 독자적으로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음, 어, 크게 이제 세 가지의 어떤 내용이 있는데, 어, 일단은 여기다 적, 적어, 어, 적고 설명을 할게요. 자, 뭐, 먼저 정당성이라는 기구가 어, 중심이 되었다. 어, 라는 거 이제 여러분들 하나 이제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좌사정, 그 다음에 우사정.
이라는 기구가 존재했다. 그러니까 당나라에 없던 좌사정, 우사정이라는 게 있었다라는 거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육부의 명칭이 어, 어떤 이제 유교, 어떤 덕목으로 어, 이제 이름을, 어, 명칭을, 어, 명칭을 그렇게 이제 붙였다라는 건데, 자, 먼저 우리가 당나라를 한번 봐볼게요. 당나라. 음. 자, 지금 이제 삼성육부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자, 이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자, 중서성, 어, 문하성, 어, 상서성, 요렇게 해서 삼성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각각이 어떤 일을 하는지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어, 이 중서성이라는 곳은요, 어떤 정책을 입안, 어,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정책 어때요? 이렇게 이제 의견을 제시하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그럼 만들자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잖아. 음. 자, 그러니까 안건을 이제 만든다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문하성에다가 이제 넘겨요. 그럼 문하성은요, 자, 심의, 어, 이거 우리가 이제 시행할 수 있는지 어, 이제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결정해요. 아, 괜찮으면, 아, 그래요, 우리 시행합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 정책이라는 게 여러 이제 분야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분야에, 그러니까 그 분야에 맞는 어떤 이제 기구가 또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구한테 실질적으로 이 정책을 어, 시행해라 이렇게 얘기해야, 어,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 상서성이라는 곳이 바로 이제 집행하는 이제 어, 기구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중서성은 어떤 정책을 만들고요. 어, 그 다음에 문화, 문하성은 그걸 이제 검토를 하고 결정하는 그러한 이제 어, 역할을 하고, 이 상서성은 이제 그 결정이 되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집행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 문하성을 잠깐 보면요. 심의하고 결정한댔잖아. 그럼 이게 어, 이 안건 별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 되돌려 보낼 수가 있는 거잖아. 음. 근데 예를 들어서 결정이 돼서 상서성으로 보내요. 그러면 상서성은 안 돼, 이거 못하겠어. 거꾸로 올려보낼 수 있을까? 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봐봐요. 어, 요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중에 제일 힘센 기구는 어떤 것 같아? 음, 문하성. 그러니까 반려하는 요 기능이 있으니까 더 이제 강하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죠. 어, 자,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삼성의 이제 기본 틀이고요. 그 아래 뭐가 있댔어? 여섯 개의 부라는 이제 기구가 있댔죠. 이 여섯 개의 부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이 집행을 하는 이 상서성 아래에 여섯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섯 가지의 그, 어, 기구가 어떤 정책이 딱 결정이 됐을 때 이제 그 정책과 이제 어, 맞는 그러한 이제 부서에 배당을 하고 그 배, 어, 그 배정된 부서에서 어, 그 일을 이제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육부에 대해서 한번 봐볼게요. 자, 이 상서성 안에 있는 거예요. 육부라고요. 여섯 개의 부다 이런 거예요. 자, 이호의 어, 병형공.
해서 자, 이부, 호부, 예부, 병부, 형부, 공부 요렇게 해서 육부 요렇게 이제 이야기하는데요. 자, 이 각각의 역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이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인사 해가지고요. 어, 인, 여기에서 말하는 인사는 뭐 안녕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사람을 뽑는 어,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호부할 때 이 호는 이제 결국에는 재정을 뜻해요. 재정, 국가 재정을 관리한다라는 거고요. 자, 어, 예부는 예, 예법, 그러니까 뭐 의례, 어, 뭐 이제 어떤 이제 의식, 국가에서 하는 어떤 의식, 막 이런 걸 이제 관리 어, 한다라는 거고요. 병부는 뭐겠어? 어, 군대와 관련된 어, 국방 막 이런 거와 이제 관련이 있겠죠. 자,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형부는 어, 형벌. 어, 잘못했으면 이제 형벌 내리는 거고, 자, 공부 같은 경우에는 각종 토목공사. 음, 요렇게 돼요. 자, 그래서 자, 이게 이제 우리 중국 당나라의 삼성육부의 기본 틀이다라는 거고요. 이 삼성육부 이거를 어떻게 돼? 이러한 틀을 발해가 이제 받아들인다라는 거죠. 음. 받아들여서 어, 독자적으로 이제 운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 독자적으로 운영하는 모습을 어, 우리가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당나라의 삼성육부가 어떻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을 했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발해를 어, 볼 건데요. 선생님이 이제 설명하다가 그 재난 문자가 와가지고 영상이 이제 중단이 돼가지고요. 어, 이거 지금 이제 판서는 지금 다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다시 이제 설명을 이제 하는 거예요. 자, 어, 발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당나라의 삼성육부를 그대로 이제 따라오긴 했어요. 그걸 기능을 따오긴 했어. 근데 어떻게 돼? 독자적으로 운영했다라는 게 특징이 됐죠. 자, 발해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요렇게 이제 삼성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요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당나라 그 삼성으로 따지면, 자, 정당성은 상서성, 선조성은 문하성, 중대성은 중서성이다라는 건데, 자, 발해, 그러니까 우리가 당나라 같은 경우는 이 문하성이 이제 중심이 됐다라는 거지요. 근데 어떻게 돼? 발해는요, 이 정당성, 정당성, 집행하는 이 정당성이 중심이 돼가지고요, 나라를 운영했다라는 거야. 자, 이 정당성의 대표, 제일 높은 사람, 장관이 누구냐면요, 대내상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내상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국정 운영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이 기본적으로 이 상서성 자체가 어떻게 돼? 어, 어떤 정책을 집행하는 역할을 하니까 이 육부라는 것도 결국에는 어디 아래에 있는 거야? 정당성 아래에 있을 거 아니야? 자, 정당성 아래에 이제 육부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육부를 그냥 바로 이제 여섯 개 이렇게 나눈 게 아니라, 자, 좌우로도 한 번씩 또 나눴어요. 좌사정, 우사정. 어, 요거는 이제 발해에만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좌우로 먼저 나누고 그 아래 어떻게 돼? 삼, 어, 세 개의 부, 세 개의 부 해가지고 총 육 부 요렇게 이제 나누는데, 자, 발해 이제 이 육부의 명칭을 한번 봐보세요. 충인의, 지예신. 음.
충인의 지혜신. 결국에는 어떻게 돼? 이게 어, 유교, 유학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이제 단어들이죠. 음, 글자죠. 자, 그래서 유교 어떤 덕목으로 이제 어떻게 돼? 이 육부의 명칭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충부, 어, 이 충부가 뭐 하는 기구냐? 그러니까 뭐 하는 이제 그 역할을 담당하는 기구냐? 예를 들어서 당나라의 육부로 따졌을 때, 어, 이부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야. 인사. 결국에는 이호의 병형공 요 순서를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두면 좀 어, 좋습니다. 음, 당나라의 이제 기본 틀이죠. 이거 육부 기본, 기본 순서. 어, 이호의 병형공. 왜냐면은 이게 나중에 고려, 조선까지 이어져요. 음, 이 기본 이제 이 육부, 삼성 육부의 틀이 예를 들어서 고구려, 어, 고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성 육부 영향을 받고요. 조선은 이제 뭐 의정부, 육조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거든요. 그럼 이 육부가 이제 어느 정도 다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 순서를 여러분들 이제 좀 알고 있고요. 이 각각의 기능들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면 나중에 이제 좀 문제 풀 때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삼성 육부를 중심으로 이제 나라가, 어, 나라 그 국가 정책이 이제 운영이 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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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삼성 육부만 있을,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야. 나라를 운영할 때 그 기구들이. 자, 그 외에 어떤 기구들이 있는지 여기 지금 한번 보세요. 자, 중정대라고요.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중정대를 이제 어사대라고 불렀대요. 자, 이게 어떤 일을 했냐면요. 어, 관리들이 일을 잘하고 있는지 관리들을 감찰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했다라는 거야. 그런 기구예요. 자, 그 다음에 문적원. 어, 자, 이 어, 중국 당나라는요, 어, 비서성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요. 자, 이 문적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적, 그 다음에 이제 외교문서 작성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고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 바로 이제 주자감이라고 얘기하고요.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국자감이라고 얘기하는데, 요게 이제 국가, 그 발해의 이제 학교예요. 국가에서 만든. 예를 들어서 통일신라 신문왕이 어떻게 돼? 국학이라는 학교를 만들었다라는 거지. 어, 그거랑 똑같은 거야. 국학. 그러니까 바, 신라는 국학. 어, 발해는 어, 이제 주자감 이런 식으로요. 발해 마지막 주제, 어, 네 번째 한번 봐볼게요. 자, 그 네 번째는 뭐냐면, 자, 결국에는 우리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했다라고 하잖아요. 자, 그 고구려를 계승했다라고 하는 그 계승 근거. 그러니까 뭘 통해서 이제 발해라는 나라가 어, 고구려, 어, 고구려를 계승했냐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뭘 통해서 알 수 있냐 이런 거예요. 자, 어, 몇 가지가 이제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자, 어, 지배층 대부분이 어, 고구려인이다 라는 거야. 자, 지배층 대부분이 어, 고구려인 어, 이다라는 거. 어, 지배층이 어, 고구려인이다. 그러니까 인원은 우리가 이제 지배를 당했던 당시 이제 유목민족들이 이제 말갈, 어, 말갈인들인데, 말갈족들, 음, 뭐랄까요? 그러니까 인원은 이제 말갈인들이 더 많은데, 이제 소, 이제 지배층이 이제 고구려인이 이제 주, 이제 대부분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고구려를 계승했다라는 걸 또 이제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자, 일본에 보낸 외교 문서에, 음, 자, 일본에 보낸 어, 외교문서에 보면요. 이 발해가 스스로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고려 국왕 어, 이라는 이제 어떻게 돼? 어, 칭호를 사용했다 라는 거야. 발해가 스스로를 고려국왕이라고 이제 칭했다. 여기에서 말하는 고려국이, 그러니까 고려라는 건 이제 고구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구려 왕이다. 이렇게 이제 칭했다라는 거야. 발해가 스스로를요. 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엔 우리가 여러 이제 문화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고구려의 이러한 이제 문화 양식이 발해에서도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구려만의 이제 문화 양식이 발해에서도 나타난다라는 건데, 특히 여기 문화와 관련해 가지고요. 음, 어떠한 양식들이 있는지, 이렇게 영향을 받았는지 그게 좀 중요해요. 일단 어, 불상, 그러니까 오, 먼저 처음에 어, 온돌. 자, 이 고구려에서만 이제 사용했던 온돌을 이제 발해에서도 했, 했다라는 거야. 그 집, 집터 유적지에 보면 나오고요. 또 이제 어떤 불상을 만드는 불상 양식, 음, 이런 것도 이제 고구려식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무덤 양식, 굴식 돌방 무덤. 음, 자, 이런 걸 통해서도 이제 고구려, 발해가 고르, 고구려를 계승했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 무늬, 그, 기와. 기와가 연꽃무늬 기와. 음, 자, 그래서 이 기와의 어, 모양, 그 무늬를 통해서도 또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발해 석등, 돌로 만든 등이다라는 거예요. 어, 이제 그 돌로 이렇게 등 만들어서 거기 중간에 이제 막 이렇게 불 피우는 거야, 밤에. 어, 그래서 이렇게 불 이렇게 밝게 해가지고요. 자, 이러한 이제 문화적인 어떤 이제 양식들, 어, 요소들이 고구려와 이제, 어, 비슷하다, 고구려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고구려 계승 근거와 이제 연결해서 좀 이제 잘 나오는 그런 이제 어떤 문항 같은 경우에는요, 어, 그러니까 발해가 당의 영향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의 영향도 이제 기본적으로 받았는데, 그 당의 영향을 받은 거랑 고구려의 영향을 받은 거랑 그거의 어떤 이제 차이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걸 이제 비교하는 문제들이 좀 이제 자주 등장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고구려한테 영향을 받은 것들 딱 알아놓으면요, 어, 이거 아닌 거는 다 이제 틀린 거겠죠. 그러니까 당의, 그러니까 이거 아닌 거는 어, 당의 영향을 받은 거겠죠. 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이제 발해라는 나라의 건국과 발전, 어, 그 다음에 이제 대외관계, 그 다음에 중앙정치조직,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 계승 근거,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주제로 해서 발해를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